안녕하세요 여러분, 몽몽문구점입니다. 오늘은 임소영님께서 구매해주신 택포 사만 오천 박 구성이고요. 약 세 배, 아직까지 세 배 이벤트 적용 중이라서 제가 세 배로 넣어드렸는데 금액은 한 삼 점 오 배 되는 것 같아요. 원가로는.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것저것 랜덤으로 많이 넣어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최대한 예쁜 도안들로만 구성해드렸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요런 우주님 출처 요런 생일 파티 모찌 대떡매, 요것도 우주님 출처의 요런 모찌 대떡매 이렇게 들어갑니다. 실물 정말 예쁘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요것도 선물 배달 중 로비어 대떡매인데 요거 보라 버전 하나, 이렇게 핑크 버전 이렇게 하나, 각각 한 권씩 이렇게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떡매 보여드릴게요. 이건 브라운샵님 출처의 요런 모찌 떡매, 안과의사 모찌, 해먹 모찌, 요거는 뽀뽀미님 출처고요. 이거 귀엽죠? 요런 풍금 모찌, 이렇게 아기 모찌 들어가고요. 요거는 슈기전빵님 출처고요. 여우냥 떡매, 요런 여우냥 떡매. 이건 다 두 개는 양도받은 아이들이에요. 그 다음으로 과일 주스팩 로비어 떡매이고요. 요것도 일 버전, 이 버전 각각 한 권씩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제부터는 인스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런 아린달림 출처의 요런 여우냥 대인스, 요것도 아린달림 출처 여우냥, 요거는 키베문구님 출처의 토미, 캔디샵 토미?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요거는 요것도 키베문구님 출처고요. 발레리나 로비어 인스, 티타임 로비어 인스 뽀글님 출처, 요거는 과일 주스팩 로비어, 요거 유광이라서 반짝반짝 빛난답니다. 파자마 파티 B, 이거 모기 물렸는 게 되게 거슬리네. 그죠? <laughs> 되게 거슬리는 것 같아요. 그다음 소희님 출처 요런 인스, 플라워 비케이님 출처, 요건 셔라, 설현님 출처 두부 인스고요. 교넬님 출처 붕어빵 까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가고, 귀엽죠? 요것도 비눗방울 두부, 요것도 설현님 출처입니다. 코아쿠터 메모리인데 요거 보석, 요거는 배경 없는 버전인데 요게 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요거 무광이고요. 선물 배달 중 로비어, 요거는 투명입니다. 별빛 음악대 로비어, 요것도 무광 재질이에요. 요거는 뽀뽀미님 출처 마술사 로비어, 요것도 정말 예뻐요. 계속 계속 너무 예쁘다고 찬양찬양하고 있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뽀뽀미님 출처고요. 요런 꽃사슴 로비어. 이제 미니 인스 보여드릴 건데, 미니 인스는 제가 지금 아직 발주 안 한 도안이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있거든요. 그래갖고 이번 발주해가지고 미니 인스 신상 더 많이 데려올 것 같아요. 요런 반디님 출처의 객관멍멍 로비어, 뽀뽀미님 출처의 고스 로리타 로비어, 이건 오리 로비어 미니 인스인데 요거는 투명이에요. 투명, 투명 귀엽죠? 반짝반짝거려요. 투명 들어가고요. 이제 도무송 보여드릴 건데 도무송들도 뭐 여러가지로 골고루 담아달라고 하셔서 넣어드렸어요. 요런 누구 추천인지 모르죠. 요런 큰 사이즈의 까미, 이건 제 출처의 달달림도 아니죠. 당근 토끼 잠옷 냠냠인데 귀엽죠? 요것도 들어가고 이런 건 다 무광이에요. 요런 키베님 출처 베어, 요것도 키베님 출처 베어. 이건 모찌 모찌고요. 요것도 키베님 출처 이런 모찌. 좀 사이즈가 큰 도무송들이에요. 요거는 뽀뽀미님 출처인데 이렇게 봐봐요. 귀엽죠? 이렇게 요거는 열다섯 장이 들어있어요. 살이 여기가 좀 빨갛죠 지금. 이렇게 빨갛지? 도무송들 계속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키베님 출처 요런 여우냥, 꽃다발 속 로비어, 핑크, 노랑 각 하나씩 들어가고요. 콩콩 강시 로비어인데 요거 빨강, 초록, 보라, 파랑 이렇게 각 세트별로 하나씩 다 들어갑니다. 요건 마녀 로비어, 요것도 색깔 예뻐요. 노랑, 이렇게 핑크 이렇게 들어갑니다. 키라키라 데코라 핑크, 노랑, 보라, 하늘, 민트 이렇게 세트별로 각 하나씩 다 들어가고요. 선물 배달전 로비어 보라, 노랑, 핑크, 민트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 귀엽죠? 이것도 슈팅스타 메모리인데 머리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것도 귀여워요. 이렇게 해서 이건 무광 재질이고 이거 하나 저거랑 세트인 메모 패드 도무송인데 이거까지 들어가고요. 제일 좋아하는 건데 과일 메이드 메모리인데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머리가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하나, 초코 아이스크림 메모리 이것도 하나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 키님 출처 이런 수수, 이것도 키님 출처인데 볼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것도 <laughs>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도무송들 마저 보여드릴게요. 뽀뽀미님 추천 마술사 로비어 파랑, 이렇게 빨강 이렇게 들어갑니다. 사과 요정 로비어 빨강, 초록 들어가고요. 낚시 중인 로비어 빨강, 파랑 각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다음으로 두부도 원하셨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두부 도무송이 별로 없어가지고 있는 거 제가 포장용 얘기하는데 이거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이런 두부 하나, 구운 달걀님 출처 체리 두부 같아요. 이거 하나 이렇게 들어가고요. 모두는 끼, 그 다음에 요거는 물감비였는데 이거 뽀뽀미님 출처 핑크, 인어공주비 요거 노랑 버전, 이거 뽀뽀미님 출처예요.
네, 핑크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까지 구성은 됐고요. 여기다 선물로 이런 제가 만든 믹스팩인데 요거 믹스팩 이렇게 하나 들어가고, 삼만 원 이상 했을 때 수첩이랑 들어가는데 오만 원 이상부터 원래 물품이 좀 바뀌거든요. 근데 사만 오천 박인데 택포라서 그냥 선물은 많이 들어가진 않을 것 같고 목걸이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헬로키티 수첩이랑 볼펜 들어갈 거고요. 위에 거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해서. 근데 지금 오피피 사이즈를 좀 잘못 사가지고 다시 사야 될 것 같아요. 귀엽다. 이렇게 해서 이런 선물 들어가고, 여기다가 이런 목걸이, 사탕, 그리고 이런 간식도 넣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딸기 팅촉이 들어갑니다. 짠! 이렇게까지 해서 임소영님께서 구매해주신 택포 사만 오천 박 구성이고요. 받아보시고 기분 좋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또 진짜 또 덜렁이라는 게 이거를 또 밑에 내려놓고 빼먹을 뻔했네요. 요거, 요것도 들어가요. 벚꽃 요술봉 롭이어 대떡매. 요것도 개나리 요술봉 롭이어 대떡매. 대떡매 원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넣어드렸는데 이거 자리 좀 바꿀게요. 영상에서만 자리 바꾸고 어차피 포장할 때는 다르게 갈 거예요. 꼼꼼하게 포장을 해서 갈 겁니다. 하마터면 이거 꺼내놓고 빼먹을 뻔했어요. 이렇게까지 임소영님께서 구매해주신 택포 사만 오천 박 구성이고요. 제가 뭐 갖고 싶다고 하시거나 뭐 대떡매 같은 경우는 여섯 번에 넣어드렸는데 받아보시고 기분 좋으셨으면 좋겠고요. 안전하게 꼼꼼하게 포장해서 배송 나가도록 할게요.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 빠빠!